밖에 나오고 싶었어요. 아이고 이뻐요 우리 보리. 엄마 보리 이뻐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날씨도 좋고 아유 너무 새소리에 바람도 좋고 너무 좋네. 우리 보리랑 마당에 이렇게 앉아 있어요. 우리 보리예요. 이쁜 보리. 보리 이쁘죠? <laughs> 힐링아, 우리 힐링입니다. 너무 이뻐요 우리 힐링이. 아유 이뻐요. 우리 힐링이는 다람쥐를 잡으려고 아주 다람쥐만 보면 쫓아다닌대요. <laughs> 새도 그래서 이 근방에 잘 안 와요. 걸리면 우리 힐링이한테 앙 하니까. <laughs> 우리 금동이도 뭐 금동이한테도 앙 하려고 그러는데 식구야 식구야 힐링아 식구야 이러니까 좀 참고 있어요 좀. <laughs> 힐링아, 우리 힐링아, 힐링 힐링. 아유 너무 좋네요 진짜. 바람 소리에 바람이 너무 상쾌하고요. 새 소리에 새 소리. 여러분들 시골 그냥 정겨운 시골 시골 풍경입니다. 아이고. 아유 금동이는 또 금동이 금동이 금동이는 불러주라고 언니한테 놀아주라고. 우리 힐링이, 우리 힐링 힐링아 언니 힐링아. <laughs> 힐링아 줄 풀어줄까요 우리 힐링이? 아유 우리 금동이 놀고 싶어서 안 돼요. 힐링이 언니 줄을 길게 해놔서 못 와요.
너무 좋아요. 새소리, 산새소리, 아유. <laughs> 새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힐링아, 힐링아, 힐링이도 풀어줄까요? 뛰어다닐래요? <laughs> 여러분들, 여기는 전라남도 강진, 강진군 성전면에 있는 민박집입니다. 복채 민박집. 이렇게 지금 이제 빨래 좀 널어놨는데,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자, 아유, 금동이. 아유, 아유, 놀아주라고. 놀아주라고, 우리 금동이가. 힐링아, 거기가 시원해? 우리 힐링이 거기가 시원해요? 우쭈쭈쭈. 우리 힐링이. <laughs> 우와. <laughs> 힐링아. 힐링이, 힐링이 또 어디 가세요? 힐링이 어디 갔대요? 언니한테 오고 싶어? 여러분들 새소리 들릴까요? 여기 바람에 딱 흔들리는 저 나무 보면서 새소리 들리세요? 세상이 좋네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있기가 너무 좋은 곳입니다. 공기도 좋고. 힐링아, 거기 또 걸렸어? 아이고, 아이고, 거기 또 걸렸어? 네. 어휴, 이게 걸렸어. 이거 그럼 빼고 다녀. 안녕하세요 해야지. 힐링이. 산책 갑니다. 갔다 오셔요. 그러고. 힐링아. <laughs> 우리 힐링이. 힐링이. 맘마 먹었다. 또 좀 이따 맘마 갖다 큰 게 싫구나. 까까가. 엄마가 바꿔줄게.
어디 가시려고 또 우리 힐링이 어디 가려고? 나가지 들어오세요. <laughs> 들어오세요. 힐링 거기 걸렸었어. 그래. 그쪽으로 어머니가 제가 빼놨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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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힐링이 우리 힐링이 아이고 <laughs> 아이고 힐링아, 에이 저거 좀 빼버리자. 힐링아 들어오세요. 어이구 아이고 놀래라. 그렇게 점프를 했어. <laughs> 금동아 금동아 금동 금동 금동. 아우 저 우리 우리 힐링이. 오, 저 점프 점프 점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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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또 빠지니까 간지러워요. <laughs> 금동아 아니 금방 갈게. 아 참. 금동 금동아. <laughs> 힐링아 거기 언니가 그렇게 못 깼는데 언니 못 봤네. 응. 못 봤네. 못 봤다요. 금동아. <laughs> 놀아줄까 언니가? 금동 금동 금동. 아이고.
금동아. <laughs> 힐링아, 금동이한테 가볼까? 금동아. 힐링아. 아이고, 우리 힐링이 먼저 더 이뻐지라고. 알았죠, 알았죠, 우리 힐링이. 우리 힐링이, 우리 힐링이. <laughs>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그렇지, 발라덩. <laughs> 잘 잤죠요? 이제 살이 좀 올랐네. 어? 또 좀 고기에다 비벼줄게요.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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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힐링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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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힐링이. <laughs> 고기. <laughs> 아짜짜짜짜짜. 아짜짜짜. 왜 저기에만 꼭 걸려, 우리 힐링이가? 응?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누워. 엎드려. 힐링, 엎드려. 엎드려. 그렇지, 발라. <laughs> 어, 어, 왜, 왜 이렇게 재채기를 해? 금동아. 아니야, 좀 이따 놀아줄게. 힐링아. 금동이 식구야, 식구. 금동이는. 금동이를 힐링이가 앙 하면 안 돼. 어? 힐링아, 금동이 아가야, 아가. 금동이 아가야 해야지. 아가야 해. 금동이 우리 식구야, 식구. 보리 언니처럼 식구. 알았지? 보리 언니처럼 식구야. 알았어요. 어우, 저, 저, 어이구, 점프. 어이구, 점프. 아이고, 아이고, 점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언니, 언니, 넘어져. 언니, 넘어져. 언니, 넘어져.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언니, 넘어져. 어, 나를 이렇게, 어, 이렇게 감아버리면 어떡해, 줄로. 힐링아, 아유, 새끼야. 언니, 넘어지지. <laughs> 금동아. 금동아, 이쁘나. 아유. 그러면 안 돼. 금동아, 이쁘니. 잘 잤어, 우리 금동이. 금동이 잘 잤어. 식구야. 그렇게 하면 안 돼. <laughs> 아야. 힐링 먹었어. 너 힐링 동아 아니야. 알았지? 동아 그래. 식구 식구들. 아짜짜 아짜짜 힐링 힐링 그러니까 보리한테는 안 그러면서 왜 그래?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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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동 아가 아가야. 응? 알았지? 식구야 식구. 알았지? 바보가 또 못해. 응? 아, 뭉 한테 절대 그러지 않다. 우리 보리 우리 금동이 그렇게 놀랬어요. 힐링이 누나가 뭐라겠어요? <laughs> 아이고, 좋아, 좋아. 이놈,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원래 힐링이 뭐라고? 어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요. 아이, 좋아요. 힐링이 코하고 싶어요. 네가 입맛 다실래가 아니야. 응? 금동이도 식구, 식구. 알았지? 식구, 식구야. 금동아, 놀랬어? 우리 금동이 놀랬어. 나 했잖아요. 힐링, 맴매 아까 맴매? 맴매? 힐링이 맴매? 그럼 안 된다 했잖아. 식구야. 이래. 금동아, 이쁘다 해야지. 금동이 아가야, 아가, 아가, 식구. 어? 우리 식구야. 절대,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 그, 저, 이거 다 부시게 생겼네, 이거, 이거. 어? 손톱으로 다 긁어갖고, 이놈의 새끼가. 어? 힐링아, 금동이 아가야. 아가야, 아가. 금동아. 금동아, 놀랬어. 어이구, 놀랬어. 일로 앉아. 가 있어. 어, 더워? 우리 보리 더워? 어, 보리 더워. 엄마 보리 더워요? 여기 앉아서 아가한테 그러면 안 돼. 힐링이 줄이 지금 너무 이렇게 쳐졌는데 이거를 어디에다 매라, 매달려야 될까? 어? 저쪽도 안 되고 저쪽도 안 되고 이쪽 어디다 벽에다 하면 좋겠는데 어디에다 해줄까? 우리 힐링이를 일단 저쪽에다 할까? 힐링이 줄을. 힐링이가 줄이 걸려서 안 되겠어. 가만 있어봐. 어, 여기에다 달까? 힐링아 이렇게 이렇게 아따가게 하게. 응. 줄이 여기다 걸었더니 힐링이 줄이 나무가 이제 뭐 나무가 뿌리까지 뽑아지려고 그러네. 아이고, 힐링이 이거 줄 거는 걸 바꿔야 되겠네. 언니가 뭘, 뭘로 하지? 응. 힐링아, 힐링아, 줄을 저쪽에 있는 줄을 빼서, 예, 힐링이 줄을 이쪽에다 이렇게 할까? 그럼 힐링이가 여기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잖아, 그치? 가만 있어봐. 힐링아, 보리 데려다 놓고 올게. 보리 데려다 놓고 와서 이렇게. 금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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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동이 아가야, 아가야. 에? 힐링아, 금동이 아가야. 또 걸렸어 거기에. 아유, 이거 안 되겠네. 아, 그러면 여기에다가 돌을 받쳐놔야지. 그래야 우리 힐링. 안 돼! 힐링아! 아가, 아가, 아가. 안 돼. 아가야. 아가, 아가, 아가. 아가예요, 아가. 아가한테 그러면 안 돼. 힐링아, 우리 가족이야, 가족. 어? 보리 언니처럼 가족이야. 그렇게 하면 안 돼. 거봐. 금동이 놀랬잖아. 힐링, 여기 만지면 안 돼. 여기에다가, 여기 줄이 걸치니까 힐링이 줄 안 걸치게. 진짜 해놨어요. 금동이 한번 보러 가볼까? 금동이 고기 좀 주고. 아이고, 이건 안 되네. 안 돼. 금동이 아가. 아가한테 그러면 안 돼. 금동아, 저 뒤에서 놀아. 힐링이 언니 때문에 언니가 뒤로 해줄게. 금동아, 고기 먹자, 고기. 고기, 고기, 고기. 아니야, 고기 줄까? 고기, 고기. 그래, 나와, 얼른 나와서 놀아. 그렇지. 나와서 노세요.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고기 줄까요? 우리 금동이.
이렇게 해놔야지. 어? 집이 왜 이렇게 안 해놨는데? 저기 집이 돌아. 그, 힐링아, 금동이 아가. 아가야, 아가. 에, 이리 와. 응아했어? 어, 보리언니 나도 가서 응아 쳐줄게. 집 좀 치고. 놀고 있어요. 금동이 나와. 나와서 여기서 놀아. 금동아, 여기서 놀아. <laughs> 집으로 들어갔어? 집으로 들어갔어? 힐링아. 아가, 아가, 아가. 힐링이, 아가, 아가. 아가야. 아가한테 그러면 안 돼? 안 된다 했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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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랬어. 아구, 놀랬어. 아구, 놀랬어. 힐링아! 힐링이 맴매, 아까 맴매. 힐링! 안 된다 했잖아. 그렇게 하지 마라 했잖아. 힐링아. 힐링아. 아가라니까, 아가. 아가. 거기 뭐 있어? 아니, 아가라고. 금동이 아가. 금동아, 여기서 놀고 있어. 여기서 놀고 있어요. 놀고 있어요. 누가 그랬어, 우리 금동이 놀래게. <laughs> 힐링아. 들어갈까? 우리 보리 더워. 보리 더워요. 힐링아, 아가라니까. 아가한테 그러면 안 돼요. 힐링. 맴매 할까, 맴매? 우리 힐링이 맴매? 맴매. 안 돼. 아가라 했잖아. 아가, 아가, 아가. 아가한테 그러면 안 돼. 힐링. 아가라고, 힐링아. 어? 힐링아. 금동이 아가. 아가야, 그래야지. 그렇게 하면 안 돼. 왜, 왜 그래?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리 와, 일로. 아가야, 아가야 해야지. 금동이한테 그렇게 하면 안 돼. 금동이는 네가 잡을 애가 아니야. 식구야, 식구. 하지마, 안 돼. 맴매. 안 돼요. <laughs> 그러면 안 돼. 맞아요. 안녕하세요. 구독해주라냥. <laughs> 쿠. 쿠님 안녕하세요. 힐링아. 식구라니까, 우리 식구. 너 왜 그 보기만 하면 잡으려고 그래. 안 돼. 놀랬잖아. 안녕하세요. <laughs> 힐링. 맴매.
하지 말라 했다. 금동이 놀랜다. 오, 보리 더워요. 아이고, 우리 보리 더워요. 아이고 더워요. 아이고 더워요. 아이고 더워요. 우리 보리. 아이고, 눈도 빨가고 들어가야 되겠다. 보리 때문에 들어가야 되겠다. 여러분들, 아, 너무 공기도 좋고 너무 좋네요. 아, 여기는 전라남도 강진군 성전면에 있는 민박집, 독채 민박집입니다. 힐링아! 그러면 안 된다 했잖아. 임식기. 금동이가 놀래잖아. 금동이는 우리 식구라고, 식구. 어? 너의 똥개도 아닌데 왜 못 알아들어? 우리 식구라고. 요, 식구, 식구. 이놈, 맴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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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맴매. 앉아, 앉아, 앉아. 식구야. 여러분들, 어, 희망자 언니 안녕하세요. 힐링아, 희망자 이모 안녕하세요 해야지. 힐링아, 이놈의 새끼가. 알았어, 또 발라당. 아이고 발라당 그래. 내가 저, 저기 금동이 이뻐하니까 네가 질투해서 그러는 거야? 하지마, 안 돼. 아유, 희망자 언니 안녕하세요. 우리, 아유, 우리 힐링이가 아주 저 금동이를 보고 아주 잡으려고 난리네. 아주 심장이 덜덜덜 떨면서까지. 어? 우리 힐링이가 지, 어, 이뻐해 주라고. 아구 졸려, 아구 졸려, 아구 졸려, 아구 졸려요, 아구 졸려요, 아구 졸려요. 땡땡땡땡땡땡땡. 아구 졸려요. 이러고 자. 일강요구 하고. 어? 금동이 쫓아다니지 말고 자라고. 금동이나 아가라고, 아가. 이놈 새끼야. 아가, 아가, 아가. 응? <laughs> 네, 전화 왔는데 이제 끊으려다 언니한테 인사하고 어, 전화 받으려고요. 아니, 날씨가 너무 좋고 새소리에다 좋고 이 마당에 있으니까 아무 생각이 안 나네요. 그래서 그냥 유튜브 틀어봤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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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쟁이 아주 지 이뻐해주라고. 금동이 이뻐하니까 아주 꼴을 못 봐요. 꼴을. 이놈의 새끼가. 어? 이놈의 새끼가 질투하신 우리 힐링이, 우리 힐링이. <laughs> 자, 귓속에도 딱 들어가게 하고. 아이고 졸렸죠요. 아이고 졸려요. 하나가 왜 안 내려갈까? 안, 안 쓸까 이렇게? 귀가 쫑 서야지. 아이고, 우리 힐링이 봄 아주 세상에도 없는 봄이네요. 팔자 늘어졌네요. 우리 힐링이 아구 좋아요. 어머, 우리 보리 너무 힘들다. 어머, 알았어 알았어. 보리 덥다. 보리가 힘들어갖고 너무 힘들어서 헤객거리네요. 보리 집에다 넣, 넣어야 나겠네요. 안녕히 계세요. 힐링아, 힐링아 안녕하세요. 또 또 또 또 또 맴매 할까?
언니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유, 아유, 거기까지 가면 안 돼. 목 아파. 이리 와. 여기서 해, 여기서. 그렇지. 거기서 누워. <laughs> 발라당. 엎드려. 엎드려. 발라당. 그렇지. 빵이 발라당이야 우리 힐링이는. 이제 더워지네요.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무더위 건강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우리 힐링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주 발을 쩍벌. 아주 벌러덩. 이놈 지켜. 벌러덩을 좋아해. 벌러덩. 우리 힐링이 진드기 약도 뿌, 뿌려야 되겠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우리 보리가.